항만
불꽃이 있는군.
가자 올라프드.
적을 갈갈이 찢어놓을 준비는 됐겠지.
두말하면 배고프지.
내가 뭘 해야 되냐. 상대 보자. 제라툴 있어. 발라, 리리, 해무상사, 아누바라. 아, 제라툴이 조금 까다롭네.
배고.
자, 우선은 구슬 찍어주고 재생량 증가 이거 찍어줍니다. 바이킹. 처음에 내가 뭘 하냐, 내가 봇 상자를 먹어야 돼. 봇 상자를 먹고 나누자. 봇 상자를 먹고 나눠. 일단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야. 한 놈이 올 거란 말이야. 이쪽 아니 이쪽으로 올 건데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딱 길을 막고 이렇게 있는 거지. 길을 막아놓고. 왔다 새끼들 봐라. 자, 라인 싸움 벌어지고 이제 한 놈 내려올 때 됐죠? 내려와야지 얘들아. 아, 씨발 나 경험치 못 먹잖아.
그나저나 무슨 생각이야?
가자. 일단은 마법사부터 죽여. 경험치 먹어야 되니까. 자, 얘 거만 죽여놓고 구슬 먹어놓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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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신 다음에 3번 여기, 2번 올라가고 1번 이쪽으로 간다고 하고.
그래, 좋아.
아니다, 내가 그냥 이게 다 지켜야겠다. 안되겠다. 씨발 우리 편 다 죽네. 빨리 밀어야겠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돈 집어넣어놓고.
그나저나 무슨 생각이야 이거?
에헤. 아이 씨발 돈. 제라투 잡았죠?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
그래, 좋아.
자, 들어가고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여기.
난 올라프.
1번 이리와. 3번 아래로 내려가. 1번 담그고 2번 경험치 좀 먹어라.
그나저나 무슨 생각이야 이거?
1번, 3번 경험치 좀 여기서 먹어.
도넛 먹고 싶다.
자, 1번 올라가시고 2번 여기서 경험치 먹고 3번 여기서 경험치 먹고.
내 칼은 날카롭지.
여긴 에릭.
오우 씨, 안 걸렸어. 이제 안 걸렸어.
올라프.
자, 1번 올라가고
꿈이야 생시야.
경험치 먹고,
어이, 그나저나 누구 생각이야 이거?
2번 여기서 경험치 먹고, 2번 여기서 무난히 먹고, 3번 여기서 딜러주면서 무난히 먹고 있어.
어디 가는 거지? 시겠구만.
씨, 와,
제대로 안 될지도 모르겠어.
누굴 손봐줄까?
내가 말이지. 근성 하나는 최고야.
3번 내려가고.
그리고 고집도.
자, 말피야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Q 한번 돌려주고 빠지고,
난 에릭이야.
아니야, 난 올라프.
여기서 경험치 먹고, 한 번 더 여기서 경험치 먹고 있어.
바로 간다고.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진짜야, 조심하라고.
자,
내 칼은 날카롭지.
작전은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진짜야, 조심하라고. 그나저나 누구 생각이야 이거?
엄청 춥지. 사냥을 떠나볼까? 어디 맛 좀 봐라.
먹고 빠지고.
우리 목숨이 몇 개 더 남았지?
경험치는 우리가 앞서네.
올라프, 이 용병 캠프 찾았어.
니놈의 적들이 먼저 해내.
경험치는 우리가 앞서.
방향은 알고 있겠지?
이 새끼 봐라.
어이, 그나저나 누구 생각이야 이거?
이 욕지 놈들에게 우리의 능력을 보여줘.
아, 에헤.
여긴 외계인들 없나?
무적으로
내가 앞장서.
빠지고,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벨로,
뒤로 계속 넣어주자. 뒤로.
누굴 손봐줄까? 꿈이야 생시야.
여기서 경험치 먹고 있으면서
내가 앞장서지.
먹어라. 그렇지.
벨로,
너무 무리해갖고 들어가지 말고.
안녕하신가?
여기 들어가고, 1번 여기서 계속 경험치 먹으면서
고년 먹고 싶. 물 것이 있는 곳이라.
빠지고, 2번도
올라프.
보물을 챙길 정신이 있어야 할 텐데 말이야.
그래, 가보자.
우리가 아래 거 먹으면 되겠다. 우리가 아래 거 먹으면 되겠어. 우리가 아래 거 먹으면 되겠어. 우리가 아래 거 먹고. 야, 먹어.
여긴 내리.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진짜야, 조심하라고. 누구보다 빠르게.
아, 해모상사, 이 씨볼. 씨볼놈. 해모상사 봐라.
이거 우리 생각대로 안 될지도 모르겠어. 방향은 알고 있겠지? 누구보다 빠르게.
그래, 1번이 계속 먹고 있고. 먹어주고. 예.
난 벨로. 나도 좋아.
1, 2, 3 여기 다 모여라. 1, 2, 3 다 모여. 얘들아, 다 모이세요.
좋아. 적들이 한 발 앞선 것 같고 이놈들에게 따끔한 가르침을 내려주지.
모이고. 자, 라인 밀자. 자, 라인 밀자, 라인 밀어. 가서 싸우네. 빠졌다가.
무슨 생각이야 이건?
빠졌다가. 얘들아, 돈 좀 담가라. 씨발, 우리 돈 하나도 안 담갔다. 돈 좀 담그세요, 얘들아. 찍고. 빠져라. 이 씨부라. 씨박 새끼가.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밀 수 있을 때까지 다 밀어. 그렇지.
에헤이. 조금 불리하네.
그래, 좋아.
에휴, 씨발 그만 좀 죽어라. 노바 이 씨벌놈 6대수나 했어. 아.
결국엔 내가 받겠지만.
죽어라, 죽어라. 아, 씨발. 아, 돌아버리겠다.
언제나 내 밑에서 일하라고.
하.
내가 말이지. 근성 하나는 최고야. 그리고 고집도.
와. 지나 이거를?
친구들, 내가 돌아왔다. 상대편의 주말을 모두 지불한 것 같. 뭐하냐? 발사해라.
멋져구만. 멋져구만.
즉성을 선택해라.
밀자, 밀자, 밀자. 라인 밀자.
이 정도면 충분해. 우리 용병 캠프 찾았어.
노바이 씨볼로마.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성체를 잃었군.
죽어라. 죽어라.
잠깐! 어디 가는 거지?
그래, 잡아. 잡아.
사살 확인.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그나저나 무슨 생각이야 이거?
아, 씨발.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안녕, 난 올라프. 꿈이야 순시야.
와, 따 우리 한번 넣자.
안녕하신가? 그래, 가보자고. 내가 앞장서지. 그럼 그럼 내 도움이 필요하겠지.
안녕, 난 올라프라. 그래, 좋아.
좋다, 얘들아. 이대로 한번
배고파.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밀어붙이자.
이건 원맨쇼가 아니라고, 베이비. 불꽃이 있는 곳이라.
그래, 제발.
훌륭하고.
찍어.
불꽃이 있는 곳이라면
아하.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육지놈들아, 양쪽 상자를 모두 열 수 있겠느냐?
먹을 것이 있는 곳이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꿈이야 상시야. 그래, 좋아.
잡았다, 이 씨발. 와, 노바, 이 씨발. 진짜 그만 좀 죽어라.
연주 죽이는데 좋아.
그래, 처음으로 10개 넣네. 아. 와, 또 한 대. 그래.
그 것이 있는
밀어붙여, 밀어붙여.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수.
넣자, 애들아, 넣자.
그래, 좋아.
한 개, 씨발. 아. 한 개가 부족해, 오네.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경험치는 또 어떻게 또 이기고 있냐?
꿈이야 상시야.
자, 리리부터 잡아, 리리부터. 와, 씨발, 기가 막혔다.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배고파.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이리와, 이 씨볼로마.
목숨의 상시야.
길 막어, 이 씨볼꽃. 먹어라, 니들이.
완전히 넋이 나갔겠구만. 그 것이 있는 곳이라면
입금해.
그 말을 다 지불했단
아따, 판다님 반갑습니다. 판다님. 아, 들어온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게임하고 있었네. 정신없이 게임을 하고 있었어. 지금 상황이 어떻냐면요. 16kill 25death, 경험치 18만 씨발 1등 씨발.
선물을 준비했지.
우리 편 죽는 거 봐봐. 6kill 8kill 6kill 3kill 개새끼들. 이렇게 죽어야 쓰겠습니까?
공격을 멈춰라.
인간적으로 경험치는 이기고 있죠. 다 바이킹 덕분입니다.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나 2kill밖에 안 죽었는데 씨발.
무슨 생각이야 이거?
위험해. 빨리 넣고 튀어야 돼. 동전 4개 넣고 빨리 튀자. 동전 4개 넣고 튀자. 오메 우두 먹냐? 우두 먹냐? 우두 한번 가자.
불꽃이 있는 곳이라면
판다 형님, 추천 즐겨찾기 한번 좀 눌러주십시오. 추천 즐겨찾기, 형님의 추천 즐겨찾기가 저에게 꿈과 희망이 됩니다. 제라툴, 제라툴. 자, 올라오고. 내가 여기서 뭘 잡아야 되냐? 자, 일단 불 쏴가지고. 자, 뒤에 있는 것들. 자, 뒤로 빠지면서 눌러주고. 갑자기 달려가가지고 쿵 찍어갖고. 자, 발라한테 스턴. 그렇지. 자, 이거 Q 한번 돌려주고. 아이, 씨발. 좀 아깝다. 노바, 이 개새끼 몇 번을 죽냐. 자, 스턴 한번. 자, 그렇지. 쭉 밀자. 쭉 밀어야 된다. 밀 수 있을 때 밀어야 된다. 밀 수 있을 때 밀어야 된다. 밀 수 있을 때 밀어야 된다 했다. 얘들아. 밀어야 된다. 자, 다 깨고, 포탑이고, 나발이고 다 깨고. 자, 가까이 붙어가지고 Q 한번 돌려주고. 아직 나오려면 좀 오래 걸리죠? 한 명씩 나오는 거 다 끼고 바로 다 깨면 됩니다. 뚜벅뚜벅님 반갑습니다. 보신 김에 추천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꿈과 희망이 됩니다. 아, 바로 이렇게 이겼죠? 이 개새끼 발라. 집으로 보내고. 발라 W 조심하고 공 조심하고 얘들아. 자, 리리. 애들 다 나온다. 빼라. 빼라. 에이 개새끼들아 빼라. 빼라. W 키고 Z 키고 달립니다.
와, 씨발, 우리 편 공격받네. 자, 빨리 집 가자. 나 집 가야겠다. 집에서 치료 한번 하고. 경험치 봐요.
뭘 꿈을 대는 거야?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형이 경험치 봐. 23,000, 씨발. 우리 편 봐. 11,000, 9,000, 17,000, 만. 데스 봐, 데스, 이 씨발. 2.5, 69, 9kill 뭐야, 노바. 9death 뭐야. 자, 스턴 한번 걸어주고. 자, 여기, 와면 붙으면 안 되고. 자, 발라 스턴 걸어주시고. 발라 잡았죠? 자, 여기서 궁 켜주시고, 앞쪽에 딱 Q 막 갈겨줍니다. 이동하는 거리에 딱 Q 발라줘요. 와, 또 Z 키고 달려보네. 그렇지, 노바 궁. 사망. 자, 밀어붙이면 끝납니다. 밀어붙이면 끝나요. Q 한번 돌려주시고, 라인 깨끗해지죠? 깔끔합니다. 몸 됩니다. 3번 뒤로 빠지고, 1번 앞으로 가. 올라프가 먼저 가갖고, 몸 대주시고, 가까이 붙어가지고, 여기서 Q 한번 돌려주시고, 이렇게 오면은 제라스로 뒤지는 거죠. 이겼네요. 와, 우리 편 씨발 이렇게 데스 많이 했는데 이걸 이겼어. 돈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자, 그냥 때립니다. 가까이 붙어가지고 Q 한번 돌려주고, 평타, 평타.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뒤에 포탑 있네. 이겼습니다. 형님 추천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Q 한번 돌려주시고 마지막 깔끔하게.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좋습니다. 좋구마이. 좋아. 올라프 좋아. 자, 고.